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셀교회 축제주간 교회학교 금요 성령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다 같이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17장 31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17장 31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17장 31절 말씀을 근거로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번 주일은 부활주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 주일로 보냈습니다. 이 부활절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가장 큰 사건이고 가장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이 없었다면 우리는 구원받지도 못했을 것이고요. 영원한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활절의 의미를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제대로 듣고 제대로 신앙생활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구원의 길에서 영원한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귀한 복음이 우리에게 전해짐에도 불구하고 평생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 부활절 사건이 나와 관계없다고 생각하거나 그저 예전의 이야기로 생각한다면, 그리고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다면 결국 주님 앞에 섰을 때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는 그런 비참한 결과를 우리에게 낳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느냐? 지난주 저희가 고난주간 특별 저녁 집회로 한 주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일주일 동안 목사님이 교회학교 안내를 서면서 여러분들에게 들었던 생각이 있습니다. 어떤 학생은 이 예배를 드리면서 정말 이 고난주간과 이 십자가 사건이 나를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감사하고 나의 주인이고 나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다면, 어떤 학생들에게는 그저 그냥 부모한테 끌려와서 혹은 관심은 없지만 그래도 가면 좋을 것 같으니까 하는 종교적 행위로 예배를 드리는 학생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배 시간을 조금 쉽게 생각하고 또 셀 모임을 가볍게 생각하고 예배 시간에 핸드폰하고 자기 할 거 하고 예배는 드리는데 말씀은 따라 읽지도 않고 참여하지도 않고 그냥 고개만 숙이고 예배 드리는 모습을 보고 굉장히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그렇게 내 편한 대로 내 마음대로 하는 신앙생활은 절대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저 종교생활입니다. 그리고 종교생활로는 절대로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신앙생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르게 신앙생활 해야 진짜 신앙생활이 되는 것입니다. 그 신앙생활이 바로 천국과 지옥을 결정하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이 제대로 듣고 제대로 알고 제대로 신앙생활 하는 학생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부활절에 대해서 그 부활의 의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 학생들이 이 부활절의 의미를 제대로 알고 또 부활하신 예수님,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님과 함께하여서 평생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고 또 평생 나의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되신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주 우리가 고난주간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죄와 저주와 가난과 질병을 짊어지시고 그 값을 치러주셔서 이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해방시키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8장 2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아멘. 우리는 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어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이끄는 그 자유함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그냥 죽으시고 끝난 것이 아니라 그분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이 그저 우리의 죄값 때문에 죽으시고 끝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셔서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그 사건이 여러분들 놀랍지 않으십니까? 얼마나 이게 큰 사건이고 얼마나 우리에게 감사하고 귀한 사건입니까? 이 사건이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묵상이 되고 평생 잊지 말아야 되는 귀한 사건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것을 믿음으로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이 진짜 신앙의 삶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를 제대로 아는 시간 갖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어떻습니까? 첫 번째는 바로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증명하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예수님의 부활로 예수님이 완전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증거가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사도행전 17장 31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어떤 사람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서 영원히 사는 사람이 없습니다. 불교에서 말하고 있는 석가모니도 또 공자도 소크라테스도 그의 죽은 무덤이 그가 죽고 다시 살지 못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지금 예수님의 무덤은 어떻습니까? 빈 무덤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의미하시고요. 지금까지도 영원히 살아가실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증명이고요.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는 모든 시대를 초월하고 인종을 초월하고 모든 민족을 초월해서 구원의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우리의 구원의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4장 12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더라. 아멘. 우리가 아무리 큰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는 우리를 넉넉히 용서하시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피인 예수님의 보혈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의 과거에 지었던 죄, 그리고 지금 현재 있었던 것, 그리고 미래의 죄까지 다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일서 1장 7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빛 가운데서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죄 안에서 완전히 해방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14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안에 있음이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어서 생명의 성령의 법 안에 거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은 이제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해졌고요. 이제 우리가 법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은혜 아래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바르게 알고 내 마음에 제대로 알아서 이제 우리가 그 신앙생활을 바르게 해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부활하신 예수님은 항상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7장 24절에서 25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두려움 없이 넉넉히 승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 예수님이 그 살아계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그 예수님이 말씀으로 오셔서 그 예수님을 따라 그 구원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셋째는 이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의 이름이 항상 능력 있는 이름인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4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죽은 자의 이름은 힘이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모든 일은 지금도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영원히 살아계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을 수도 있고요. 질병을 쫓아낼 수도 있습니다. 문제를 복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은 지금 우리에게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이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안에 있으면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었고요. 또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5장 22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시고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안에서 전과 전혀 다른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전과 다른 새로운 삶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과 함께 믿음으로 사는 삶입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2장 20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옛사람의 우리의 모습은 이제 죽었습니다. 죽은 것은 움직이지 않는 것입니다. 죽은 것은 반응하지 않는 것입니다. 옛사람의 모습, 나의 죄된 모습, 죄에 대해서 움직이지 않고 반응하지 않는 것, 예전에 내가 육체적 습관에 따라서 정욕에 따라서 살았던 그 모든 습관이 이제는 버려지고 이제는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 안에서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우리에게 주신 그 몸된 예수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1장 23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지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산다는 것은 예수님의 몸 안에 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교회로 불러 모으신 것입니다. 이제 세상은 요즘 언택트라고 이야기합니다. 쉽게 말하면 접촉하지 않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은 나 혼자 있기 때문에 무엇을 하는지 잘 모릅니다. 누구도 간섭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귀의 다시 종노릇하는 그런 마귀의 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교회로 모으셨고 셀 공동체 안으로 모으셨습니다. 그 안에 모든 충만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교회로 모여서 바른 신앙을 가지고, 바른 말씀을 통해서 바른 신앙을 가지고 그 신앙의 믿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고 그 교회 안에서 믿음의 교제를 할 때 우리 안에 선을 이루고 예수님께 이르도록 하는 우리 예수님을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평생 동안 이 부활의 사건을 정말 내가 경험한 나와 가장 밀접하고 나와 가장 중요한 사건임을 우리가 생각하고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구원자이심을 평생 동안 잊지 않고 종교 생활하는 친구들이 아니라 그저 그냥 교회 나와서 하는 활동들을 하는 그냥 그저 예배만 드리고 가는 학생들이 아니라 정말 내 안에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는, 정말 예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나의 모든 것을 바쳐서 예배 드리는 우리 학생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두 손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우리의 낯빛을 주를 향해 올려드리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여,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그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것을 내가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내 평생 종교 생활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제대로 알고 제대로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주의 역사해달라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 세 번 외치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아버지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납니다. 아버지, 우리 학생들이 이제 제대로 듣고 제대로 알고 교회 안에서 제대로 신앙생활하기 원합니다. 그저 아는 지식으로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나의 마음의 깊이가 되고 묵상이 되고 이것이 우리 마음의 감동이 되고 이 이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심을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피가, 그 피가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고 그 피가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완전히 해방시켜 주셨음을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주여, 이제는 내가 죄와 사망의 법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성령의 법에서 살 수 있도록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따르고 구원의 삶을 온전히 이뤄나갈 수 있도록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에게 능력이 있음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여 주셨습니다. 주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죄악을 이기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기 원합니다. 이제 우리가 전에 죄된 죄 몸된 종된 것을 죽여버리고 이제는 새로운 삶으로 새로운 예수님을 만나며 교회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으로 우리가 살기 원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학생들 평생 동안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서 내 인생 가장 중요한 사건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새로운 삶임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우리 학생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은 헌금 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에게 드릴 수 있는 신앙과 조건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 감화감동 내주 충만하신 역사가 우리 새중앙교회 교회학교 학생들이 평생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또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살아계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새로운 삶임을 깨닫고 살아가는 모든 학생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